이번 동작은 숨막히는 뒤태를 만드는 동작으로 등과 허리 근육을 강화시키고 쭉 뻗은 팔라인, 힘있는 엉덩이를 만들 수 있는 백 익스텐션입니다. 엎드려 누워주신 상태에서 다리는 바닥에서 뜨지 않게끔 어깨 넓이만큼 넓혀주시고 양팔은 넓게 바를 잡으신 후에 이마 앞쪽으로 준비해주시면 되세요. 자, 엉덩이 힘은 꽉 쓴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상하체를 바닥에서 같이 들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을 앞으로 쭉 뻗고 마시면서 다시 접고 내쉬면서 다운을 하시는 동작입니다. 자, 이때 주의하실 점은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꺾거나 엉덩이 힘이 풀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고 팔을 쭉 뻗을 때 어깨가 같이 솟지 않도록 어깨는 계속 끌어내린 상태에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동작 들어가 볼게요. 자, 마시는 호흡에 전체 up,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.